왼쪽 잘라볼게요. 하나 다운.
나이스.
하나 더 왼쪽이었어요.
네.
하나 오른쪽 바위.
사극 쓱.
이거 법사면 한 명 쭉 타고 가서 저기서 대기 타도 될 것 같은데? 좀 넓게
오른쪽 바위. 기절.
마지막 집 뒤.
확kill. 우성 확kill 방금.
네.
네, 집 뒤에 살렸으면 둘이에요. 저 따개비 탈게요.
이쪽 바위 하나 드셔도 될 것 같은데?
내가 가, 내가 가.
어.
둘이에요. 하나 더 돌았어요.
킬.
나이스!
아.
치킨!
우후.
예.
치킨!
치킨.
제가 올려야지.